아, 네. 혹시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없으면 남은 가족들 사이에 혹시 재산 문제로 다툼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거요. 요즘 이런 고민 나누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막막하기도 하고요.
아, 네, 맞습니다. 실제로 좀 안타깝지만 그런 걱정이 진짜 현실이 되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어요. 특히 그 상속재산 중에서 최소한의 자기 몫을 달라고 하는 유류분 소송이라고 있는데 이게 10여 년 사이에 3배가 넘게 늘었어요. 2010년에는 한 600건 정도였는데 2022년에는 보니까 뭐 1,800건을 훌쩍 넘었더라고요.
와, 1,800건이요. 세 배나 늘었다니 생각보다 심각하네요.
네, 꼭 이렇게 소송까지 안 가더라도 가족들끼리 마음 상하고 뭐 얼굴 붉히는 일은 사실 더 많다고 봐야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런 안타까운 상황을 미리 좀 막아보자, 가족의 평화를 지키자 이런 의미에서 현명하게 유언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뭐랄까, 상속 분쟁 예방 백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미리 내 뜻을 잘 밝혀두면 남은 가족들이 그 마음을 헤아려서 갈등을 정말 크게 줄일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유언을 미리 준비한다는 게 이게 단순히 그냥 재산을 뭐 어떻게 나눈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고인의 생각을 명확하게 전달해서 불필요한 오해나 다툼의 소지를 아예 없애는 거. 그게 핵심이거든요. 방금 말씀드린 그 소송 건수만 봐도 미리 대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제일 쉽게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보통 이제 직접 손으로 쓰는 거, 자필증서 유언을 많이들 생각하실 텐데 이게 간편하긴 한데 꼭 지켜야 할 점들이 있다면서요?
아, 네. 아주 중요합니다. 자필증서 유언은요, 그 유언 내용 전문하고 작성한 날짜, 그러니까 연, 월, 일 다 쓰셔야 하고 주소, 그리고 이름까지 전부 다요. 이걸 반드시 직접 손으로 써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도장을 꼭 찍어야 하고요. 이 중에 하나라도 빠지거나 혹시 뭐 컴퓨터로 타이핑해서 출력했다 이러면 그냥 무효입니다. 효력이 없어요.
아, 컴퓨터는 절대 안 되는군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예를 들면 뭐 2025년 7월 7일 서울시 강남구 오공동 나는 내 소유의 이 부동산을 딸 김미순 주민등록번호 상속한다. 김철수 하고 도장 꽝. 이런 식으로 모든 요소를 직접 다 손으로 써야 하는 거죠.
손글씨로 다 써야 한다. 와, 이거 정말 중요하네요. 꼭 기억해야겠어요. 근데 혹시라도 이게 나중에 뭐 법적인 문제가 생길까 좀 걱정이 된다 이러면 좀 더 확실한 방법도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공정증서 유언이라는 걸 활용할 수 있어요. 이건 공증인 앞에서 증인 2명을 세우고 유언 내용을 직접 말하는 방식이에요. 그럼 공증인이 그 내용을 문서로 딱 작성하고 확인해 주는 거죠.
절차가 조금 더 필요하고 비용도 들긴 했지만 법적인 안정성 면에서는 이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그게 더 확실하겠네요. 그럼 공증이 제일 좋고.
네, 뭐 녹음이나 비밀 증서 같은 다른 방법도 있긴 한데 현실적으로는 자필 아니면 공증 이 두 가지를 가장 많이들 고려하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유언장을 쓰기로 마음먹었다면 어떤 내용들을 좀 꼼꼼하게 챙겨야 할까요? 빠뜨리면 안 되는 중요한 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몇 가지 좀 핵심 체크리스트가 있는데요. 첫째는 일단 내 재산 목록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부동산, 예금, 뭐 보험, 주식 같은 자산은 물론이고요. 혹시 내가 갚아야 할 빚이 있다면 그것까지 다 포함해서요.
아, 빚도요? 그것도 포함해야 하는군요.
네, 그렇죠. 그걸 빼놓으면 안 되고요. 둘째는 누구한테 무엇을 남길 건지 아주 명확하게 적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아끼는 조카에게 준다 이렇게 두루뭉술하게 쓰면 나중에 이게 어떤 조카인지 뭘 준다는 건지 분쟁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네네, 구체적으로 딱 명시를 해야겠네요. 아, 그리고 유류분이라는 거 이것도 꼭 고려해야 한다고 들었어요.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인가요?
아, 네. 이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유류분이라는 건요, 법으로 딱 정해놓은 거예요. 특정 상속인, 그러니까 보통 자녀나 배우자죠. 이분들이 최소한 이 정도는 보장받아야 한다 하는 상속 비율입니다. 만약에 유언 내용이 이 유류분을 침해하게 되면 해당 상속인이 나중에 내 최소한의 몫은 줘 하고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예를 들어 자녀의 경우에는 원래 받을 법정 상속분이 있잖아요. 그거의 절반까지는 유류분으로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재산을 나누실 때 이 점을 꼭 염두에 두셔야 나중에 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아, 법정 상속분의 절반, 법으로 보장된 최소한의 몫이 있다는 거네요. 알겠습니다. 또 어떤 점을 확인해야 할까요?
유언 내용을 실제로 실행할 사람, 그러니까 유언 집행자를 미리 지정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가족이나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변호사 같은 전문가를 지정할 수도 있고요. 이 사람이 이제 고인의 뜻에 따라서 재산 분배라든지 필요한 절차를 책임지고 진행하게 되는 거죠.
네네. 집행자를 정해두면 훨씬 수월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유언은 한 번 썼다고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혹시 뭐 재혼을 하셨다거나 재산에 큰 변동이 생겼다거나 아니면 가족 관계에 변화가 있다거나 이럴 때는 반드시 내용을 수정하거나 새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네, 맞아요. 상황 변화에 따라서 업데이트하는 거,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그런데요, 요즘은 정말 예전이랑 달라서 온라인에 남겨진 기록들이 많잖아요. 뭐 카톡 대화나 SNS 계정, 클라우드에 저장된 사진 같은 거요.
이런 디지털 유산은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좀 막막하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 디지털 유산 문제, 이것도 이제는 정말 중요한 정리 대상이 됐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단 목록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가 어떤 계정들을 가지고 있는지 쭉 적어두고요. 아이디나 비밀번호 같은 거는 어떻게 좀 안전하게 전달할지 그 방법을 미리 정해두는 게 중요하죠.
안전하게 전달하는 방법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아주 믿을 만한 사람한테만 열어볼 수 있는 방식으로 메모를 남겨둔다든지 아니면 특정 계정은 내가 없으면 그냥 삭제해달라 또는 뭐 내가 운영하던 블로그 같은 건 누구에게 이어서 운영해달라 이런 내용을 유언장에 구체적으로 명시해두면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디지털 기록까지 포함해서 미리 딱 정리를 해두면 나중에 자녀들이나 남은 가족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걸 줄여줄 수 있겠네요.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유언을 준비하는 과정이라는 게요. 이게 단순히 뭐 재산을 나누는 행정적인 절차, 이걸 넘어섭니다. 자신의 삶을 한번 쭉 돌아보고 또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뭔지 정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서 남은 가족들이 불필요한 오해나 감정 소모 없이 고인의 뜻을 편안하게 따를 수 있게 돕는다는 점이죠.
맞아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어떻게 보면 지금 유언을 준비하는 건 단순히 뭐 죽음을 준비한다, 마무리한다 이런 의미만이 아니라 남아있을 가족들을 향한 깊은 배려이자 뭐랄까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나중에 아, 우리 엄마 아빠는 우리를 이렇게 생각해 주셨구나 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기억될 수 있다면 그 자체로도 정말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재산 말고 혹시 유언장에는 미처 다 담지 못했지만 가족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삶의 지혜나 아니면 뭐 재미있는 이야기 같은 건 없으신가요? 물질적인 건 너머에 어떤 가치를 남기고 싶으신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시간도 참 의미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렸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